복지만 챙겨도 먹고 사는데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드는 부자아빠 백억입니다. 오늘은 은퇴 후 생활비 마련을 위해 일을 했는데 수십 년간 납부하여 받게 되는 노령연금이 깎이는 사례로 인하여 많은 노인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십일만 명이나 월급을 일정 수준 이상 받게 되어 노령연금이 삭감되었는데 이 분통 터지는 사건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고자 합니다. 더불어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고 있는데 이 기초연금 또한 국민연금과 연계하여 감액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노후를 위해 납부해왔던 국민연금을 현재 소득이 있다고 해서 그리고 노령연금을 많이 받는다고 노령연금을 감액하거나 기초연금을 감액하는 행위는 파렴치하다 못해 국가가 국민을 기만하는 것이라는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답답한 현실에 대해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정적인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얼마라도 들어오는 소득조차 국민연금과 연계하면 평생토록 일하면서 납부했던 노령연금이 줄어드는 기막힌 현상이 발생합니다. 은퇴세대가 소득활동으로 벌어들인 소득이 국민연금 가입자 평균 소득월액인 A값을 넘어서면 노령연금은 자연히 감액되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A값은 이백팔십육만 원이었는데 이 A값을 넘어서게 되면 적게는 오 퍼센트 감액되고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되기도 합니다. 지난해 소득이 A값을 넘은 세대가 무려 십일만 가구나 되어 연금 이천백육십칠억 칠천팔백만 원이나 감액된 채로 지급되었습니다. 과잉소득을 막겠다고 만든 제도이지만 노후를 더욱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이에 대한 문제로 감액제도 폐지를 추진한다고 하고 있지만 정말로 원한다면 수년째 문제되었던 감액제도가 아직까지 남아있었을지 의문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마 이런 불합리한 제도가 수년간 계속 운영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국민연금 감액과 더불어 기초연금 감액제도에 대해 많은 분들이 불만은 갖고 있습니다. 감액제도는 부부감액, 소득역전 방지 감액, 국민연금 수급액에 따른 감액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불만을 가지고 계신 감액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소득역전 방지 감액은 다른 소득이 있어서 소득인정액이 높아져 기초연금 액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생계를 유지하는 데 큰 영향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국민연금 수급액이 오십만 원만 넘더라도 감액이 되는데 이 경우는 국민연금 가입 자체가 의무사항이고 오히려 추가 납부를 독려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로 인하여 손해보는 사례들이 나오면서 불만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국민은 근로를 하게 되면 국민연금에 자동 가입되는 형태입니다.
직장을 다니는 분은 직장가입자로 급여의 사 점 오 퍼센트를 사업주가 납부하고 근로자가 사 점 오 퍼센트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직장가입자 외에는 지역가입자로 본인이 신고한 월보수액의 구 퍼센트를 전부 납부해왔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간 일을 해오고 이제 국민연금을 수급하는 나이가 되었는데 국민연금이 생겼을 당시에 없던 기초연금제도가 생겼습니다. 지금의 기초연금제도는 이천십사 년에 노령층의 노후소득을 보장하고 생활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입니다. 기존의 기초노령연금을 확대 개편해 나온 정책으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최대 월 이십만 원을 지급하는 것을 시작하여 매년 물가 상승률만큼을 반영해 기준 연금액을 인상해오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 한해 동안은 최대 삼백이십삼 백팔십 원까지 기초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무원연금, 사립학교교 직원연금, 군인연금, 별정 우체국연금의 수급권자 및 그 배우자는 기초연금 수급에서 제외됩니다. 사실 공직에서 퇴직하여 연금을 받지 못한 사실도 조금은 불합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가장 많이 문제가 되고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은 부부 연계 감액제도와 국민연금 연계 감액입니다. 부부 연계 감액제도 폐지는 현재 민주당 대표인 이재명 대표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주장하고 민주당 내에서도 당론으로 채택하면서 예산안 통과 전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왔으나 여당이 예산 부담을 이유로 아직은 국회 통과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대부분의 국민연금 수급자가 불만을 갖는 것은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입니다. 심지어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는 국민연금을 연계하면서 수급액을 늘리라는 국민연금의 각종 광고와도 상반되는 내용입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수급 시기를 늦추거나 임의계속가입을 통하여 국민연금 가입 의무 나이인 만 육십 세 이상인 분들이 가입하도록 독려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늘어난 국민연금으로 인하여 부과체계 개편을 하면서 건강보험료가 인상되고 기초연금까지 감액되는 사항입니다. 건강보험료 인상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안내드렸으나 기초연금이 얼마나 감액되는지에 대해서는 알려드리지 못하였습니다. 국민연금 수급액이 늘었다고 기초연금액이 줄어든다는 것은 억울할 수도 있는 상황이나 당장 내가 받는 연금액이 얼마인지 정확히 알고 나의 노후를 잘 설계해 나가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우선 부부 연계 감액제도에 대해 간단히 안내드리면 부부 모두가 기초연금을 수급하게 되면 각각의 기초연금액의 이십 퍼센트씩 감액됩니다. 일 인당 삼백이십삼 백팔십 원의 팔십 퍼센트인 이백오십팔 오백사십사 원만 수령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삼 년 현재 부부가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액은 오백십칠 팔십팔 원이 됩니다. 그 대상자는 수십만 명에 이르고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가 잘못되었다는 의견이 많아 최근 법 개정안이 올라가긴 했으나 재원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 상황에서 폐지가 될지는 의문입니다. 부부 연계 감액 제도도 문제가 있다는 의견이 있으나 가장 많이들 불만인 것은 국민연금 수급액이 많다는 이유로 기초연금 수급액을 감액하는 제도일 것입니다. 이것은 국민연금액의 수급액에 따라 기초연금액이 비례하여 감액되는 것인데 기초연금 수령액의 백오십 퍼센트를 초과하게 되면 감액됩니다. 즉 삼백이십삼 백팔십 원의 백오십 퍼센트인 사백팔십사 칠백칠십을 국민연금 수급액이 초과하게 되면 감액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다고 하더라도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된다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됩니다. 그러므로 국민연금 수령액에 따른 최대 감액은 백육십일 오백구십 원이 됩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에 따른 감액 금액을 대략 계산해보면 국민연금 오십만 원 수급 시 기초연금 약 삼만 원 감액되고 국민연금 육십만 원 수급 시 기초연금 약 오만 원 감액됩니다. 국민연금 칠십만 원 수급 시 기초연금 약 육만 오천 원 감액, 국민연금 팔십만 원 수급 시 기초연금 약 칠만 오천 원 감액, 국민연금 구십만 원 수급 시 기초연금 약 구만 원 감액, 국민연금 백만 원 수급 시 기초연금 약 구만 오천 원 감액됩니다. 정확한 기초연금 감액 수준을 알고 싶어 국민연금에 질의를 하였으나 억까, 빚값 복잡한 산식에 알아듣기 어려운 답변이 왔습니다. 개인별로 감액률이 달라지게 되어 정확히 확정 짓기는 어렵지만 이 표의 금액이 대략적인 감액 금액이라 보시면 되고 국민연금 수급액이 구십만 원이 넘는 경우 수급액의 십 퍼센트 정도의 감액이라 판단하시면 무리 없겠습니다. 또한 국민연금 수급액이 아무리 많더라도 최대 감액은 십육만 천오백구십 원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논란이 끊이지 않는 기초연금제도 이제는 정말 손볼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성실히 납부한 국민연금과 연계하여 역차별을 불러일으키는 이 제도만큼은 지금이라도 개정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한 것이 오히려 독이 되는 이런 상황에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추납 혹은 노령연금 연기 수령을 통하여 더 많은 금액을 수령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초연금이 정확히 이 내용에 상반되도록 운영되고 있으면서 상대적 박탈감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빈곤율이 압도적으로 일 위인 우리나라에서 노인 인구의 기본 생활권 보장을 위하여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것은 좋으나 이렇게 역차별 사례를 만드는 것이 기초연금 제도의 아쉬운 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기초연금을 수령함에 따라 노인 빈곤율이 사십 퍼센트대에서 처음으로 삼십 퍼센트대까지 낮춰진 것은 큰 성과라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런 국민연금은 강제 가입 사항이기 때문에 강제로 가입시키고 기초연금을 감액시켜버리므로 수급자 입장에서는 어이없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건강보험, 종합소득세 등 여러 복지 정책들이 얽히고 설켜 있어 혜택만 찾아서 피해 나갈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아 많은 분들이 답답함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성실히 납부하고 은퇴 후 생활비로 활용하려는 국민연금을 기초연금과 연계하여 감액하는 것은 하루빨리 개정되어야 할 사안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한 문제점을 국회에서 폐지하자고 주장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 또한 표를 의식한 행동일 뿐 그렇게 적극적인 모습은 아닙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감액제도 세 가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마땅한 해결 방법이 없는 상황이라 다소 답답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으나 현재 상황에서 나의 노후 자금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더 살펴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부자아빠 백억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건강하고 즐거운 노후 생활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도움되는 정보를 매일같이 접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